안녕하세요. 조선입니다. PD수첩이 고 장자연 사건을 파헤쳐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PD수첩에서는 고 장자연 일부가 방영됐습니다. 이날 고인이 남긴 네 장의 문건 속 진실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고 장자연은 지난 이천구 년 삼월 네 장의 문건을 남기고 눈을 감았습니다. 문건에는 고인이 생전 강요받았던 접대 리스트가 적혀 있었으며 소속사 대표의 강요에 고 장자연은 강제로 언론인, 방송 관계자, 드라마 감독, 금융인 등 유명 인사들을 접대해야 했습니다. 장씨가 죽음으로 피해 사실을 호소하자 문건에 담긴 인물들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당시 대대적인 수사팀을 꾸린 경찰은 스물일곱 곳을 압수수색했고 백십팔 명의 참고인을 불러 조사하였으나 강요, 성매매 등으로 수사선상에 오른 이십 명 중에서 일곱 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그러나 기소되어 재판을 받은 사람은 단 두 명뿐. 성추행 혐의를 받았던 조희천 전 조선일보 기자는 기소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이어 PD수첩 측은 조선일보에 재직했다가 정계에 뛰어들어 당시 한나라당 소속으로 선거에 출마했던 조희천 전직 기자, 정세호 드라마 피디, 방정오 현 TV조선 전무와 인터뷰를 시도했으며 조희천은 PD수첩의 방문과 질문이 끊이지 않자 나중에 법원에서 봅시다라며 증거사진을 찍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PD수첩은 오는 삼십일일 장자연 특집 이 부를 방영해 장자연 사건 수사와 은폐 과정에 대해 더욱 깊게 파헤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조선이었습니다.